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HLB와 HLB생명과학 말씀을 드립니다. 외인들이 또다시 순매수로 다시 돌아섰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 외인의 매매는 제가 이미 말씀을 좀 드렸던 바대로 단기적인 매매를 하는 외인들의 속성을 다시 한번 나타낸 그런 모습이 아니냐 싶습니다. 그러니까 얍삽한 단타꾼들의 전형적인 매매가 나타났던 것이다. 이렇게 우리가 봐야 하지 않겠어요? 네, 어제의 급작스러운 급락은 그러한 생각을 충분히 할 수 있기 때문에 제가 그 부분에 대해서 이 부분을 지적드리면서 미리 말씀을 좀 드렸었고, 자, 오늘 어김없이 다시 외인들의 순매수가 42만 주 정도 다시 들어오면서 다시 한번 순매수를 하면서 HLB를 버리지 않고 단기적인 매매를 했을 뿐이라는 물증을 보여준 그런 상황이 아니냐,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자, 제가 그 이전 영상에서 자세하게 말씀을 이제 이번 HLB 공지글, 이번에 재차 CMC 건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지만 이 부분을 다시 한번 우리가 짚어보고요. 그리고 EIR과 관련한 부분, 워닝 레터 부분, 그리고 폼 483 부분, 네, 이런 것들을 우리가 한번 생각을 해보는 것이 필요해 보입니다. 그래야 우리가 승인의 시기를 정확히 예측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그렇죠. 네, 그걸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영상 후반부에는 매집주도 한 종목 올리니까 네, 여러분들 네, 이것도 대박 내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HLB 바로 말씀드릴게요. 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앞으로도 많은 성원 부탁드립니다. 자, 일단 그 주가 자체가 크게 무너졌다가 오늘은 이런 식으로 만회를 했어요. 그러면서 이제 어제에 좀 거래가 많이 거래가 많이 됐었던 가격대에서 살짝 물량 나와서 소폭 윗꼬리 정도 준 채로 잘 마무리가 됐다. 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고요. 외인들이 한 50만 주 정도 들어왔고, 지금 보면은 여러분들 보시다시피 그 JP모간하고 신한증권에서 들어왔죠. 이 JP모간은 예전에 그렇지 않았는데 요즘은 신한이랑 같이 손잡고 단기적인 매매를, 프로그램 매매를 주로 하고 있는 것으로 그렇게 판단이 됩니다. 어쨌거나 제가 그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것은 그거예요.
외인의 단기적인 매매를 여러분들이 따라서 하면서 따라하기도 어렵지만 그런 단기적인 매매를 할 것이냐, 아니면 리보캄넬리주맙을 믿고 가느냐, 어떤 걸 믿느냐, 거기에 여러분의 판단이 일단 여러분의 판단은 요 두 가지 중에 하나라고 보여지고, 당연히 이 후자를 이걸 택해야 하는 거 아니냐, 이런 말씀을 자꾸 드리고 있죠. 외인들은 단기적인 매매를 할 뿐이다. 이렇게 생각이 될 수 있는 부분입니다. 추세도 지금 현재는 절대 깨지지 않고, 어떻게 보면은 이제 이 짝꿍댕이라고 그러죠. 왼쪽 바닥보다 오른쪽 바닥이 높은 형태로 전개가 되는 거거든요. 이 부분도 우리가 잘 봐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하고 싶고, 우리는 HLB 블로그의 공지와 항서제약에서 얘기한 부분을 이 두 가지를 믿어야죠. 즉 다시 말씀드리면 항서제약에서는 세 개의 경미한 지적사항에 대해서 충분히 해소가 가능하다고 이렇게 그 HLB 블로그에서 얘기가 되었다는 부분을 여러분들 잘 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크로스 체크를 또 했죠. 즉 다시 말씀드리면 HLB 측에서, 즉 엘레바 측에서 엘레바 CMC 팀과 regulatory 팀이 크로스 체크를 했다 이거예요. 근데 신약 승인에 역시 미칠 사안은 아니다, 이렇게 판단을 했다. 그러니까 항서제약도 그렇고 엘레바, 즉 이제 HLB 측도 그렇고 오케이, 승인 받겠다. 네, 이렇게 양쪽에서 현재 판단을 하고 있는, 크로스 체크를 하고 있는 그런 현재 상황이다, 이런 얘기입니다. 네, 그거예요. 그걸 좀 생각을 해봐야 되겠고, 제가 일전에 1말 2초 말씀을 좀 드리기도 했습니다. 네, 그거는 실사 종료한 게 1월 초니까 15일 내 영업일 내에 보고서 다시 이제 제출하게 돼 있잖아요. 자, 그러면은 결국 이 제출이 되면은 한 1월 말, 2월 초 이렇게 될 것이고, 만일 이게 사안이 진짜 경미한 거라면 1말 2초에 갑자기 그 승인 허가가 떨어질 수도 있는 거예요, 여러분. 그죠? 늦어도 2월 달 중에는 나올 수 있는 겁니다. 왜냐면은 네, 요거 이제 들어가서 일단 원래 CMC 종료가 되고 30일 이내까지 EIR이 이제 발부가 돼야 돼요. 그죠? 네, 그렇게 따지면은 이제 2월 중 정도로 우리가 생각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죠? 네. 근데 사실 보고서를 제출을 하는 것은 1말 2초니까 아니, 경미한 거 건이라면은 일말은 아니다 하더라도 2월 초에는 바로 허가가 떨어질 수도 있는 거예요. 늦어도 2월 중에 떨어질 수도 있는 거고, 그죠? 그리고 푸드파 기준으로 보면은 뭐 3월 달에 또 떨어지는 거고, 그런 식으로 생각을 해 가면 되지 않겠나, 이렇게 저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 근데 이번에 항서제약에서 보고서를 이제 제출하는 건인데 CMC 실사가 1월 초에 완료가 됐다고 이야기한 것은 항서제약입니다. 근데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항서제약에서 이렇게 그 HLB 측에 이야기를 해준 부분이라고 한다면 OAI를 받는다고 한다면은 이렇게 쉽게 이야기를 해주겠어요? 그렇지 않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최소한 VAI를 적정 등급을 EIR 보고서로 받는다. 이렇게 봐야 되는 거 아니냐. 그렇게 보는 거고, 그리고 항서제약에서 CMC 실사 완료됐다라고 이제 실사된 시점보다 조금 늦게 얘기를 해줬는데요. 폼 483을 받았느냐 안 받았느냐, 네, 요것도 중요합니까? 요건 그다지 그렇게 중요하진 않아요. 하지만 폼 483을 안 받았을 가능성도 큽니다. 왜냐하면 항서제약에서 자신 있게 경미한 세 건 해가지고 HLB 측에 알려줬거든요. 네, 그걸 생각을 해본다면은 제가 볼 때는 폼 483이 없는 VAI 등급을 받을 것이다. 이런 생각을 해볼 수 있다. 네, 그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어요. 네, 그거는 또 상통되는 그 외적인 요인들도 있죠. 뭐 영업사원을 최근에 뽑는 거라든가, 또는 여러분도 잘 아시다시피 그 HLB 제넥스 등 진회장이 계속 그 HLB 그룹 지분을 인수를 했던 거 여러분 아시고 계시지 않습니까? 요거, 그죠? 이런 것들로 충분히 증명이 된단 말이에요. 그렇게 좀 생각이 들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지금 현재 괜히 조바심을 가질 필요가 없는 거고, 리보 캄렐리주맙 그 줄기를 보고 가야지, 단타치는 프로그램 매매하고 공매도 대신에 프로그램 매매를 하는 외인들 동향을 따라갈 이유가 없다라고 생각을 할 수 있지 않나, 이렇게 보여집니다. 근데 여러분 가만히 생각해 보면 이제 이번에 CMC를 전체적인 공정에 대해서 이번에 다시 한 거거든요. 그래서 첫 번째 할 땐 10건이었지만은 경미하지 않은 것도 포함해서 이번에는 경미한 거 3건입니다. 이거는 엄청나게 진일보한 거예요. 그리고 나보타 같은 경우 얘도 대웅제약의 나보타 있죠. 이게 결국 승인을 받았지만은 얘도 한 10개 정도 지적을 받았었던 거 여러분 생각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근데 지금 현재 지금 현재 그 리보캄넬리주맙 같은 경우는 예전엔 10건이었지만 첫 번째 실사에서는 실사 완료 후에 이번엔 경미한 건으로 3건이라고 하는 것은 이거는 보나마나 최소한 VAI다. 폼 483이 없는, 뭐 있어도 상관없고요. 우리가 그렇게 판단할 수 있다 이거예요. 아시겠죠? 그래서 지금은 우리가 EIR 보고서가 나오는 것을 이제 생각을 하는데, 이제 우리가 주가가 이제 다시 또 큰 변곡점을 맞을 수 있는 거리가 될 수 있는 것들이 몇 가지 있다. 그거는 첫 번째로 뭡니까? CMC 보완을 완료를 했다. 이런 재료가 나오면 또 크게 한번 뜨죠. 그죠? 그렇게 생각이 되고, 그리고 보완 결과에 대한 소식, 당연한 겁니다. 이때도 이제 시세가 크게 뜰 수 있고, 그리고 이제 PBM 등재건, 그리고 승인, 뭐 이런 건에 주가를 크게 또 변화시킬 수 있는 양념거리가 있다는 거 우리가 충분히 생각해 보실 필요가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1단계적으로 오늘 이렇게 그 반전을 강력하게 한 것은 큰 의미가 있었다라고 보여지고요. 설사 외인들이 오늘 이후에 또 프로그램 매도를 때리면서 단기 매도를 한다 하더라도 여기에 휘둘리지 마시고 리보캄넬리주맙만 보고 가시는 것이 낫겠다. 지금 상황으로는. 그렇게 말씀을 제가 드립니다. 아시겠죠? 다만 이제 시장에서는 뭐 말도 안 되는 변수가 갑자기 나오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그 부분은 보완을 해 드리는데 여러분들이 이 전화번호로 문자를 꼭 주세요. HLB, HLB 생명과학이라고 제가 최선을 다해서 이 부분을 많이 도와드릴 겁니다. 이해되셨죠? 그렇게 말씀드립니다. 자, 그리고 제가 매집주 말씀을 드린다고 그랬지요? 네, 요거 말씀드릴 거니까 말씀 잘 듣고 요것도 대박 한번 내세요. 네, 지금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말씀드릴 종목은 바로 매집주에 대한 거예요, 여러분. 네, 매집주라고 한다면은 모아가는 거죠. 네, 결국 이제 한 번에 사지 않고 나눠서 분할해서 매수를 해서 결정적인 기회 때 튀면 그때 대박을 먹는 종목이 바로 매집주예요. 그래서 오늘 제가 소개를 드릴 종목은 바로 이 매집주입니다. 네, 매집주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투자 기간은 뭐 단타로 하는 것이 절대 아니고요. 한 1 내지 3개월 정도 보시는 게 좋아요. 네, 이게 빠르면 뭐 물론 1개월 정도에 터질 수도 있고, 늦으면 뭐 3개월 뭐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초창기에 이제 모아가는 겁니다. 네, 그런 매집주로 이제 말씀을 드리는데, 주가 자체는 한 2만 원에서 4만 원 선 정도의 적절한 가격선에 있습니다.
저가주가 뭐 매력은 있지만 여러분 리스크가 상당히 크다는 거 아실 거예요. 네, 요 정도 종목이 딱 좋습니다. 우량 중형주 정도의 자본금을 가진 그런 회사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시총은 3천억에서 한 6천억 정도 수준 적절하죠. 그리고 자본총계, 역시 자본총계는 뭐예요? 자산에서 부채를 뺀 게 자본총계죠. 즉 그 회사의 재산을 얘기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재산이 어느 정도는 있어야 우리가 매집을 해서 끌고 갈 수가 있는 거죠. 1,000억에서 3억 정도니까 적정합니다. 이게 너무 커도 무겁죠. 근데 그렇진 않아요. 네. 그리고 목표 가격은 더블 가격이나 또는 세 더블, 세 더블, 세 배, 요 정도, 그 정도를 목표로 하는 그런 매집주를 지금 이제 설명을 드리는 거예요. 네. 이 종목이 그럼 어떻게 생겼는가? 주봉 주가 차트부터 한번 보면은요. 자, 요런 모양으로 지금 현재 전개가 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한참 바닥을 만들다가 이른바 구덩이를 판다고 그러죠. 네, 구덩이를 파면서 개미를 털게 만들고 거기서부터 쭉 올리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래서 사실 여기부터 여기까지는 한 더블 정도 시세는 이미 냈어요. 네, 하지만 여기서 조정파가 지금 진행 중이고 진짜 승부는 2차나 3차 시세에서 승부가 나리라고 그렇게 보여집니다. 예, 그래서 이런 주봉 차트를 갖고 있는 종목이다. 요거 말씀을 좀 드렸고요. 최대 강점은 뭐냐면은 이제 헤비급 정책 관련주예요. 헤비급. 근데 정책 관련주라고 한다면 여러분들 어떤 걸 생각하시겠어요? 지금 차기 대선을 여러분들이 생각 안 할 수가 없죠. 네, 그 정책이 제일 강력한 정책이란 말이에요. 정책 이슈란 말이에요. 뭐 사실 여러분들 잘 아시겠지만 인물해서 관련주들이 대부분 다 움직였어요. 그러나 정책 관련주는 지금 현재 움직이지 않고 있고 이게 뜨면은 더 클 겁니다. 그리고 정책 관련주의 이점은요. 인물 테마는 인물 테마의 강도가 죽으면 바로 제자리 가지만 정책 관련주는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조정을 받아도 큰 폭으로 아주 급등하지 않은 이상은 자기 자리를 잘 사수를 해요. 그러니까 좀 방어적인 이점도 있는 가운데 큰 시세를 기대해 보는 거예요. 요건과 관련된 헤비급 정책 관련주 대장이라고 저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요. 그겁니다. 그러니까 최근 시장 어렵잖아요. 최근 시장에 휘둘리지 않아야 될 거 아닙니까? 그런 종목을 제가 요 정책 관련주 중에서 선택을 했고요. 아까 우리가 본 대로 재무 실적이 역시 안정적이라는 거, 네, 이 부분인데요. 네, 여러분들께 이제 그림을 하나 보여드리면 표를 하나 보여드리면 연간 실적 같은 경우가 계속 영업이익 꾸준히 잘 나고 있어요. 그러니까 보통 이제 테마주 그러면은 실적도 형편없는데 주가만 위쪽으로 크게 올리기 때문에 그 후유증이 엄청 크잖아요. 근데 요게 강점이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리스크가 전무하다는 얘기예요. 네. 요게 일단 강점으로 볼 수 있다. 이렇게 좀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여러분 제가 현금이 이 기업이 얼마나 있는가 요걸 한번 봤더니 현금성 자산이 한 1,000억에서 3억, 3천억 정도, 네. 요 정도를 보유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아무런 하자가 없다는 얘기죠. 네, 아무런 하자가 없어요. 그거 우리가 꼭 생각하셔야 된다. 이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요. 네. 그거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외인 기관 매매 같은 경우는 비교적 이제 안정적인 것을 확인할 수 있었어요. 이를테면 이런 정도 상황입니다. 지금 초록색이 기관이죠. 그리고 빨간색이 외인, 파란색이 개인입니다. 이 외인 기관 매매의 영향은 좀 덜 받아요. 그래서 외인이 사거나 팔거나 기관이 사거나 팔거나 그렇게 크게 영향을 안 받습니다. 이 외인 기관 매매는 우리가 중점 변수로 보지 않으셔도 되는데 뭐 그렇다 하더라도 외인 기관 매매가 상당히 안정적이라는 걸 확인할 수 있고요. 특히 최근에 기관이 순매수 강도가 엄청 셉니다. 요거는 나쁘지 않은 거죠. 외인 기관 매매는 너무 신경을 안 쓰시되 지금 현재 동향도 괜찮다 이거예요. 네, 그겁니다, 여러분. 아시겠죠? 그러니까 요 종목은 아까 말씀드렸던 대로 이제 매집주입니다. 매집주는 살살 모아가면서 결정적인 기회에 대박을 터뜨리는 전략이 유효한 종목이고, 그래서 이 매집주를 여러분들께 소개를 드리는 거예요. 그 의도를 충분히 여러분들이 좀 이해를 하시고, 제가 뭐 이 종목 딱 드리고 그냥 끝나는 게 아니라 비중을 얼만큼 모아가고 어느 타임에 들어가라 마라, 그리고 어느 정도 시세가 났을 때 여기서는 비중을 어느 정도 떠는 게 좋겠다, 막 이런 세부적인 전략까지 말씀을 드릴 거예요. 시장이 혼잡할 때 돌파구가 될 수 있는 종목이고 가장 베스트 수혜받을 섹터 공략하는 것이 지금 시장에 맞습니다. 실패 시에 타격이 작아야죠. 재무실적 안정주에서 선택을 해야지, 엉뚱한 데서 우리가 쪽박을 당해서는 안 되죠. 네, 그겁니다. 타점과 비중 전략을 정확히 드릴 거고요. 모아서 크게 터뜨리기 좋은 베스트 종목이라고 저는 자신합니다. 네, 여러분께서는요, 요 번호로 매집주, 네, 이렇게 문자 주시면 제가 자세하게 그리고 확실하게 케어를 하면서 한번 끌고 갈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꼭 참여하셔서 대박 내시기 바랍니다. 매집주라고 문자를 주세요. 아시겠죠? 네, 여러분 감사합니다.